제주 상황버섯의 진수 청정 제주에서 온 상황버섯의 매력은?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제주에서 온 무농약 상황버섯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진짜 유기농 인증까지 받았다고 하니 신뢰감 확 올라가네. 200g짜리 두 개 총 400g이라 양도 충분하고 제주 서귀포시에서 직접 재배한 국산이라니 건강 챙기기에 이만한 게 없지. 차로 끓여 마셔도 좋고 요리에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. 몸에 좋은 것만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짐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제주도에서 무농약으로 재배한 상황버섯 A세트를 가져와 봤음. 200g씩 두 팩 들어있어서 총 400g인데 이게 유기농 인증까지 받았대. 상황버섯은 원래 건강에 좋다고 소문난 거 아시죠? 요리에도 넣어 먹고 차로 끓여 마시면 완전 꿀맛. 향도 진하고 품질도 확실해서 건강 챙기기에 딱임. 제주도 서귀포시에서 온 거라니 더 믿음이 가네. 건강을 위해서라면 이만한 게 없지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청정 제주 상황버섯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제주 청정 자연에서 자란 무농약 유기농 상황버섯이라니 이건 믿고 먹어야지. 원물 비절편으로 200g씩 두 개 들어있어서 양도 넉넉함. 시부모님께도 선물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. 포장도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고 배송도 빠르게 오니까 완전 대박임. 싱싱함은 기본 옵션이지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